그냥 이게 유튜브로 찍어갖고
<laughs> 여기 나무가 완전히 일품이네요. 어?
들깨 모도 이렇게 찍고
지금 제 들깨 이제 심고 나서 이렇게 잠깐 휴식 시간을 이용해서
빨리 찍어. 아, 유튜브 말고 이제 또 사진도 찍고 올려줘야 되니까.
휴식 시간을 이용해서 지금 물을 시원하게 마시고 있습니다.
여기
<laughs> 우리 대표님,
무정도
정란 씨 사진
네, 네. 사진 찍어야지. 영상도 찍고.
커피 드시고.
아이고, 우리 저기 이쁜 동생은 옷도 이쁘게 입고 오셨네.
예, 커피 먹어라.
어? 아, 풍경, 이 나무가 진짜 일품이다. 일 끝내고 잠깐의 휴식을 통해서 먹는 이 물맛은 끝내주죠.
사진 찍었어요? 사진 몇 장 찍어야지.
물 마시라고.
유튜브 하지 말고.
응.
이제 최고 찍어놔.
응? 들깨도?
나무가 멋있다.
이러는 것이고 이게 한 번에 다 먹으면은
아이, 그 재밌어요, 근데. 나는 그냥 이렇게 입 안 대고 먹어.
입 대고 먹으면은 남이 먹으면 입 맞추는 것이 그렇게 하나.
커피도 이렇게
<laughs>
이제 시간이 너무 길어.
웃기게 생겼어요?
일하러 갑시다.
응?
<laughs>
호미를 안 갖고 왔어요, 사장님? 아니, 호미도 갖고 왔어야지.
아, 아무한테 보면 돼.
어? 나 그냥 아니, 모자에 모자.
여기 홈 있잖아.
아니, 호미가 없어.
아, 저기 있잖아.
아니 여기
아무거나.
장갑. 어디, 어디?
있어 여기.
장갑. 이거 말고, 아, 여기 호미.
어.
여기 있잖아.
여기도 있고.
쟁이도 있고.
햇빛을 잘 가려야 돼.
이제 그게 뭐야? 저 심으면은. 자, 모자.
누가 모자 써.
<laughs>